안녕하세요. 평생을 읽고 쓰는 글 어떻게 하면 잘 읽고 잘 쓸 것인지 생각하는 말과 글입니다. 오늘도 전 시간에 이어서 예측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공부해 볼까 합니다. 전 시간에 뭐라고 말씀드렸냐 하면은 학습 목표를 보면 시험 문제 예측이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 부분에 대해서 전 시간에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오늘은 좀 거기에 대한 보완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학습 목표 볼까요? 선사시대 유물과 유적을 통해 당시 생활 모습을 알아봅시다. 자, 생활 모습을 알아보는데 어떻게 알아보느냐? 유적과 유물을 통해서 알아봅니다. 어떤 시대? 선사시대. 선사시대는 역사시대의 반대 개념이죠. 어, 상대 개념인데 어, 역사시대는 문자로서 역사를 기록한 시대라면은 선사시대는 문자 없이, 문자가 없는 시대, 어, 구석기, 신석기, 뭐 그 시대를 얘기하는 거죠. 청동기 시대에는 문자가 나왔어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시대를 무엇이라고 하는지 쓰시오 그랬네요. 자, 문자를 사용하기 이전의 시대. 자, 문자를 사용하는 시대는 역사시대. 문자를 사용하기 이전 시대는 선사시대. 힌트 하나 더 줬네요. 뗀석기를 만들었던 구석기 시대. 자, 이거는 어, 간석기 시대. 간석기를 만들었던 신석기 시대. 자, 이 시대는 선사시대죠. 두 번째 문제입니다. 구석기 시대 사람들이 다음과 같은 장소에서 주로 생활한 까닭은 무엇인지 쓰시오. 요것, 이것도 학습 목표와 어, 맥이 다 있는 문제죠. 구석기 시대 사람들 여기 살았죠? 왜, 사, 왜 여기서 살았을까요? 집이 없죠, 일단은. 뭐 집 지을 기술이 없고. 그래서 이제 거기 살았고, 어, 그 다음에 추위를 어, 피할 수 있죠. 어, 그 다음에 사나운 동물의 공격을 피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학습 목표와 아, 맥이 다 있는 문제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신석기 시대에 사용한 다음 도구들의 공통점으로 알맞은 것은 어, 어느 것입니까? 자, 자, 이것도 어, 그 시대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알아보기 위한 그런 문제죠. 자, 도구, 유, 유적과 유물을 통해서 알아본다 그랬죠. 자, 유물입니다. 뼈작살이라는 유물, 돌그물추라는 유물이네요. 이걸 가지고 그 시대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어떻게 어, 알 수 있죠. 아, 물고기 잡, 잡아서 먹었구나. 자, 이 번. 고기잡이에 사용된 도구들이다. 학습 목표와 일맥상통하는 문제입니다.
사 번 다음 유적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은 누구인지 쓰시오. 자, 이, 이 유적은 강화도에 있는 고인돌이죠. 자, 혜연이는 뭐라고 했냐면은 청동기 시대에 사람이 죽으면 만들었던 무덤이야. 그렇죠? 어, 여기 사람을 묻죠, 여기다가. 어, 맞는 말이고. 자, 유승이는 받침돌이 커다란 덮개돌을 고이고 있어 고인돌이라고 불러. 맞는 답이죠. 새롬, 한반도에서는 강화 지역에만 남아있어. 이것이, 이 고인돌이 강화도에 있는 건 맞아요. 그러나 강화도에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어, 여기 파주에서도 제가 본 적이 있고요. 그다음에 그 전라북도 고창에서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 어떤 그 극단적인 대답을 하는 거, 지역에만 요런 거 있으면은 에, 답일 가능성이 높아요. 틀렸죠. 어, 어, 새로미가 틀렸습니다. 어, 이것도 학습 목표에 나와 있는 유적과 유물을 통해서 그, 어, 청동기 시대의 생활 모습을 예측, 어, 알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문제죠. 문제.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청동기 시대의 생활 모습. 자, 생활 모습도 나왔네요. 끼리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어느 것입니까? 처음으로 농사를 지었습니다. 요건 신석기 시대죠. 그러니까 요건 답이 아니고, 니은 반달 돌칼로 곡식을 수확하였습니다. 자, 이거는 어, 그 유물을, 유물을 잘 봐뒀으면 맞출 수 있는 문제고, 민무늬 토기에 곡식을 보관하였습니다. 이것도 유물을 보면, 어, 맞출 수 있는 문제죠. 지배자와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이것은, 어, 뭘 통해서 알 수 있냐면은 강화, 어, 이 강화도랜다. 이 고인돌을 보면 알 수 있죠. 고인돌은 지배자만 묻히는 거죠. 이 시대부터 이제 그 지배자와 피지배자가 생겼죠. 이걸 보고 이제 예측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어, 리을도 맞는 것이고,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 리을. 자, 미음 볼게요. 어, 먹을거리가 떨어지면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 다른 곳으로 옮겨 다녔습니다. 이거는 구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이죠. 자, 오 번도 역시 그러니까 그 학습 목표와 연결된 유적과, 유적과 유물 이렇게 고인돌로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요 민무늬 토기, 요 반달 돌칼, 이렇게 유적과 유물을 통해서 생활 모습을 알아보자는 학습 목표와 아, 일맥상통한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은 그 학습 목표를 보면은, 어, 시험이, 어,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겠구나라는 것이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여, 여러분들 그, 어, 학습 목표 꼭 살펴보시고 거기에 맞는 공부하고, 어, 그 다음에 그 마지막에 연습 문제 있죠.
이 세 가지 학습 목표, 본문, 연습 문제, 이것은 일맥상통하는 거니까 이 공부를 하면은 분명히 시험 문제가 예측이 되니까 그렇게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